부흥. 박인자. 남을 가르치고 깨우치려 하기 전에 바로 내가 영적으로 각성되지 못한 탓에 이 나라의 영적 부흥이 막히고 있다는 것을 깨닫게 하소서. 각자가 겸손한 마음으로 낮아지게 하소서. 우리의 목소리가 커짐으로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한다는 것을 깨닫게 하옵소서. 매일매일 살아가는 시간들 속에서 항상 하나님과 만나며 동행하는 귀한 삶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소서. 눈에 보여지는 것들로 만족하거나 낙심하지 않고 그 안에 감추어진 것을 볼 수 있는 눈을 허락하옵소서. 일에 끌려다니는 것이 아니라 일을 다스릴 수 있게 하시고 주님의 일을 행할 때 그 일들로 인해 자칫 주님을 잃어버리지 않게 하소서. 연약한 자를 이끌어주고 두려워하는 자를 품어주며 해하려는 자를 용서하는 넉넉함을 주옵소서. 주님의 사랑을 퇴색시켜 전하지 않게 하시고 가식으로 살지 않게 하옵소서. 영적인 권위를 주옵소서. 기도의 권능을 주옵소서. 성도들의 영적인 성장을 허락하소서. 입 벌려 주님의 말씀을 전할 때 그들의 마음이 주님께 헌신하고자 하는 뜨거움이 생기게 하시며 부진자가 살아나게 하소서. 기뻐 뛰며 찬양하게 하옵소서.
육신적으로 아무리 힘이 든다 할지라도 주님의 권능이 저희에게 임하시면 사역이 밝음 속에 머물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악한 세상에서 승리하게 하옵소서. 항상 시대를 앞서 영적으로 깨어 시대적 사명을 바로 분별할 수 있도록 하시며 피하지 않고 적극적으로 헤쳐나갈 수 있는 강하고 담대한 믿음을 주옵소서. 저희의 삶 가운데서 주님께서 역사하소서. 주님께서 쓰실 때 능력으로 붙드소서. 주님의 생명이 지나간 자리에는 살아나는 역사가 있을 것입니다. 생수를 마신 자는 소생할 것이며 황무지가 옥토로 변할 것입니다. 오직 주님께서 온전한 도구로 붙드실 때 이 가정이, 이 교회가, 이 나라가 영적으로 깨어 부흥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게 하소서. 아멘.